이제 오늘 하는 법문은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되면 이제 전에 법문들을 자꾸 들으셔야 돼요. <laughs> 그래야 오늘 하는 법문이 이해가 될 거예요. 근데 제가 법문을 쭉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처음 만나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좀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그러나 드라마 같은 거에 보면은 굳이 앞에 드라마 다 안 보고 어느 한 편만 이렇게 봐도 앞에 얘기가 대충 어떤 얘기일 것 같고 또 뒤에 어떻게 이어질까지 대충 뭐 이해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오늘 법문을 들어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어, 우리 심지함재종 그래요. 마음밭에는 온갖 씨앗이 다 심겨져 있어서 우택실계명이라 비, 비가 내리고 땅이 윤택하면 어느 땐가는 반드시 싹이 트이게 돼 있다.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어, 편안한 마음으로 내 마음밭에 씨앗을 심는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에, 비도 내리고 날도 따뜻해지고 이렇게 하면은 기운이 이렇게 인연이 잘 맞아지면 어, 싹을 틔우는 그런, 어떤 싹이냐? 어, 부처님의 싹이고 깨달음의 싹을 틔우는 이런 어, 계기로 삼기를 바라면서 오늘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이뤘다고 하는 내용, 부처님은 뭘 깨달았느냐 이렇게 하면 항상 하는 얘기가 부처님께서는 연기법을 깨달았다고 그래요. 근데 이 연기법을, 연기법을 깊이 보면 어디로 가게 되느냐? 무자성이라는 곳에 도달하게 돼요. 무자성이라는 말은 스스로의 성품이라 할 만한 건 없다라고 하는 것에 도달하게 돼. 연기, 연기라고 하는 일체 모든 것은 인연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고 인연으로 말미암아 변해가고 인연으로 말미암아 사라져간다라고 하는 요 이치를 깊이 보면 스스로의 성품이라 할 만한 것이 없다고 하는 것에 도달하게 돼요. 스스로의 성품이라고 할 만한 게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것이 이것이라고 저것이 저것이라고 존재가 존재라고 불릴 만한 것은 없다라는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요 무자성을 깊게 보면 어디에 궁극적으로 도달하게 되느냐? 공이라고 하는 것에 도달하게 돼요. 그러니까 연기를 보면 무자성을 보고 무자성은 곧 공이라고 하는, 우리가 색즉시공, 공즉시색 할 때 그 공 있죠? 그 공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요. 여러분 공이라는 얘기는 들어보셨지? 색즉시공, 공즉시색 안 들어보셨어요? 어, 그 공, 그 공에 도달하게 돼요. 그러니까 연기에서 시작해서 공으로 도, 도달하는 거예요. 이게 부처님 연기 이치를 깊이 보고, 아, 일체 모든 것은 다 공이구나, 이 사실을 밝히셨어. 근데 부처님께서 또, 어, 이 공이라는 사실, 연기라는 사실에서 공을 깨닫고 난 다음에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줄 때 어떻게 설명해 주지? 라는 것을 생각하고 세상의 이치를 보고 설명을 해줄 때, 아, 요거는 불교만의 독특한 가르침이다라고 얘기한 게 삼법인이요. 그 삼법인이 첫 번째가 무상이에요. 두 번째가 고이고 마지막이 무아예요. 근데 이 무상을 보게 되면 일체 모든 것은 다 변한다고 하는 이, 이 세상의 이 모든 것은 아주 작은 미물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거대한 우주에 이르기까지 일체 모든 것은 다 변한다라고 하는 것을 깊게 보게 되면 뭘 알게 되느냐? 아, 모든 것은 다 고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 그리고 궁극적으로 어디에 도달하게 돼? 무상, 고, 무아라고 하는 사실에 도달하게 돼. 무상을 보면은 무아, 나라고 하는 실체는, 존재가 존재라고 하는 실체는 없는 것이구나. 이것은 다만 인연 따라서 이렇게 잠시 어우러져 있는, 가합되어 있는, 거짓으로 잠깐 어우러져 있는 그림자 같고 꿈과 같은 헛개비 같은 그런 존재이구나라는 사실에 도달하게 돼. 자, 무상에, 무상에서 시작해가지고 무아에 도달하게 되고, 연기를 봄으로 말미암아 공에 이르게 됐잖아요. 지금 따라오고 계십니까? 어. 이게 부처님께서 밝히신 법이에요. 근데 제가 왜 지금 여기 화면에 잡아함경에 나오는 제일의 공경을 이렇게 써놨느냐? 아함, 아함이라고 하는 경전이 있는데 그 아함경이라는 경전 가운데 잡아함경이라는 경전이 있어. 거기에 제일의 공경이라는 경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공이라는 것은 대승불교에 나온, 대승불교에 처음 나온 개념이 아니고 아함 초기 경전에서부터 있었던 개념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 부처님이 연기를 깨달았는데 연기에서부터 공에 도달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저 경 자체 이름이 제일의 공경이야. 그러니까 제일의 첫 번째 뜻, 가장 핵심적인 뜻 이 말이야. 첫 번째 핵심적인 것, 가장 중요한 그 공에 대해서 설명한 경전이에요. 그 공에 대해서 설명한 경전, 경전이 제일의 공경이라는 경전이야. 근데 이 경전에, 이 경전에 공에 대한 개념이 나오는데 공을 뭐라고 설명해 놨느냐? 무아가 공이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 제가 아까 무상에, 무상으로 출발해서 무상, 고, 무아 이렇게 도, 도달한다고 그랬잖아요. 연기에서부터 공에 이른다고 그랬잖아요. 이 공의, 공의 정의는 뭐냐? 공은 무엇을 드러내고자 하는 거냐? 바로 무아를 드러내는 가르침이다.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제 법문을 들으면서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 내가 어머니 배 밖에 나와가지고 내가 지금 이십수년간을 이렇게 지금 쭉 살아오고 있는데 내가 없다니, 앞으로 또 내가, 내가 군생활하고 있고 내가 전역해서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갈 건데 나라고 할 만한 게 없다니 이게 지금 무슨 말이야, 이렇게 생각이 들기, 들 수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표정을 보면 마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여러분들이 저의 이 법문을 들으면서 아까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주문했듯이 그냥 마음의 밭에 하나의 씨앗을 심어 놓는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하기도 안 되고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런 가르침이지만 그래도 지구상에 태어났던 그 스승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가장 위대한 스승이라고 했던 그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한 번은 좀 기억을 좀 해두세요. 어. 옛날에, 옛날에 노자라는, 노장사상 할 때 노자라는 분 있잖아요. 노자의 그, 노자가 쓴 도덕경이라는 경전이 있어. 거기에 보면 상근기의 사람이 법문을 들으면, 상근기 사람이 진리를 들으면, 어우, 정말 위대한 가르침이다. 바로 그냥 근이 행지한다. 근이 행지. 듣자마자 부지런히 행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중사문도하면 중근기의 사람이 도에 대해서 들으면 어떻게 하느냐? 약존약망이라고 그랬어요. 법문 들을 때는 잠깐 생각했다가 법당 문 밖에 딱 나가자마자 잊어먹어버려. <laughs> 어? 또 경전 볼 때는 부처님 말씀, 아, 부처님 말씀 참 훌륭하네 이랬다가 경전 딱 덮는 순간 바로 세간사, 세간사로 바로 빠져들어가 버려. 이게 약존약망이라고 그래. 이게 중근기의 사람이야. 근데 하사문도하면 뭐라 그랬느냐? 하사문도하면 대소지요. 하근계 사람이 진리에 대해서 들으면 깔깔깔 웃는데 박장대소라면서. <laughs> 뭐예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한다고. 지금 아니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깨닫고 내가 알고 지금 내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고 여기고 있는데 내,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고 얘기하면 그게 지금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박장대소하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하고 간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나의 법문을 들으면서 무상, 무상에서, 무상에서 시작해서 무아에 이르게 되고 연기에 시작해서 공에 이르게 되는데 이 공의 정의는 뭐냐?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는 무아를 얘기하는 거다는 이 법문을 들으면서 내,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내가 삶의 주재자가 아니고 나라고, 내가 나라고 할 만한 게 없다고 하는 이 법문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속으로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하근기 아니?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야, 지금 저 법문이야말로 진짜 최상의 가르침이구나. 내가 지금까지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가르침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은 상근기 아니? 어느 쪽이에요?
잘 생각해봐. <laughs> 잘 생각해봐. 초기 경전의 말씀에서부터 시작해서 대승경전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이 부처님께서는 존재가 존재라고 할 만한, 이것이 이것이라고 할 만한, 저것이 저것이라고 지칭될 만한 그런 것이 사실은 없다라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법회 때 약인욕식 불경계, 만약에 부처님의 경계에 대해서 알고자 한다면, 부처님의 경지에 대해서 알고자 한다면, 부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정기의 여허공하라라는 게송을 말씀드렸어요. 마땅히, 마땅히 그 뜻을 청정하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청정하게 해야 되느냐? 허공과 같이 청정해야 된다 그랬어요. 허공, 아까 공이라고 그랬잖아. 공은 허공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허공과 같음을 공이라고 그래. 그 허공 같은 걸 청정이라고 그래요. 음. 부처님은 어떤 분이요? 허공 같은 분이다 그 말이야. 허공은 실체가 있어요, 없어요? 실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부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자 한다면 반드시 허공과 같음을 알아야 돼. 부처님은 허공과 같은 분이요. 그 얘기를 저 잡아함경에, 초기 경전인 잡아함경의 제일의 공경에서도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요 잡아함경하고 똑같은 니까야라고 하는 경전이 있는데, 그 경전에 보면 포말경이라는, 쌍유따 니까야 포말경이라는 경전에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물질은 포말덩이와 같고, 느낌은 물거품과 같고, 인식은 신기루와 같고, 심리현상들은 파초와 같고, 아르마리는 요술과 같도다. 이렇게 했어요. 지금 저기 느낌, 아니 물질, 느낌, 인식, 심리현상들, 아르마리, 요걸 색, 수, 상, 행식 이래서 요거를 오온 그래요. 요 오온은 나를 이루는 요소들이에요. 나를 이루는 요소들. 그것들이 전부 다 포말덩이, 물거품, 신기루, 파초, 요술 이렇게 이런 것들과 같다 그랬어요. 자, 포말덩이, 물거품, 신기루, 파초, 요술 이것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공통점이 뭐예요? 어? 사라져요. 있어도 있는 것이 아니지. 여러분 가장 두 번째, 저 세 번째 신기루 생각해봐. 신기루. 멀리서 보면 있는 것 같은데 거기 가면 사실 있어요, 없어요? 멀리서 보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인연이 잘 어우러져, 어우러져 있을 때는 있는 것 같아. 근데 그 깊이 들어가 보면 실제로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는 것 같은데 없어요. 포말덩이, 파도가 팍 칠 때 하얀 포말이 확 일어나는데 있는 것 같아. 근데 다시 한번 바람이 한번 휙 불어버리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라져버려요. 있는 것 같은데 없어요. 포말덩이, 물거품, 신기루, 파초. 파초는 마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큰 잎, 이파리인데 딱, 딱 뜯어보면 양파 같은 거, 양파, 양파 껍질 딱 벗겨보면 양파 알맹이 있어요, 없어요? 알맹이 없죠? 지금 그걸 비유적으로 얘기한 거라니까. 파초는 인도라고는 더운 땅덩어리에 있는 건데 파초의 이파리를 싹 뜯어보면 거기에 파초라고 하는 실체를 찾을 수가 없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요술은, 요술로 있는 거는 꿈이라고 생각해봐. 마술 부릴 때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꿈을 꿀 때 꿈속에 뭔가 있는 것 같지만 꿈 깨고 나면 아무 일 없잖아요. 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인연이 어우러져 있을 때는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진실을 들여다보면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 태양의 후예는 그것을 밝혔도다. 태양의 후예는 누구냐? 부처님을 얘기해요. 광명을 밝힌 사람, 지혜의 빛으로, 광명의 빛으로, 지혜의 빛으로, 진리의 빛으로 진리 그 자체를 꿰뚫어 본 사람은 물질, 느낌, 인식, 심리현상들, 아르마리가 색수상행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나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전부 다 신기루와 같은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 이 말이에요. 음. 여러분들이 이것을 볼 수 있겠는가? 음. 우리가 그것을 보아야, 아, 일체 모든 것들은 나라고 하는 지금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깨닫고 내가 알고 하는 이런 견문각지를 내가 하는, 여기 주재자가 있어가지고 내가 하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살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전부 다 잘못되어 있는 망상으로 잘못 지어낸, 예, 전도되어 있는 망상일 뿐인 것이다. 과연 이것을 알아볼 수 있겠는가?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불교는, 불교는 중생들이 가히 생각지도 못한 그런 가르침을 부처님께서 보시고 일러주신 게 불교예요. 전부 다 까막눈이어가지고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가르침을 부처님께서는 보시고 이걸 지금 고구정령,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계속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잘 이해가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법당에 온 요 인연으로 어, 꼭 깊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부처님의 다음 게송을 말씀드릴게요. 상유따 니까야의 와수다따경이라는 경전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 진리의 말씀을 들었어. 아, 내가 나라고 할 만한 게 없어. 무상, 무상의 시작, 무상하다는 걸 보게 되면 반드시 무아에 도달하게 돼. 연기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반드시 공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걸 알게 돼. 그런데 그걸 잘 모르겠어. 모른다면, 모른다면 이 법문을 듣는 순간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그거는 칼이 내려 꽂, 꽂혀오는 것처럼, 위에서 그냥 칼이 내 머리에 팍 꽂혀오는 것처럼, 그리고 머리에 불 붙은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속담에는 발등에 떨어진 불, 이게 제일 급한 거라고 생각, 얘기하잖아요. 근데 부처님께서는 머리에 붙은 불 끄듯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하늘에서 칼이 내려 꽂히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어? 그 다음에 머리에 불 붙어 있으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렇게 하늘에서 칼이 내려 꽂히는 것처럼 그걸 해결해야 돼. 그 칼이 내려 꽂히는 걸 해결해야 돼. 머리에 붙은 불을 빨리 꺼야 돼. 정말 빨리란 말도 너무, 너무 늦어. 그렇게 빨리 꺼야 돼. 그런 것처럼 불변하는 자신이 존재한다고 하는 이런 유신견, 그걸 유신견 그래요. 이 유신견을 버리는 것, 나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여기는 것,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재자가 있다고 여기는 것, 내가 삶의 주체라고 여기는 것, 내가 내 인생의 삶의 주재자라고 여기고 있는, 내가, 내가 보고 내가 깨닫고 내가 알고 하는 요 내가 있다고 여기는 이것을 버리는 것, 이것을 버리기 위해서 그렇게 급하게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들이 해야 될, 가장 빨리 해야 될, 시급히 해야 될, 해야 될, 그 무엇보다도 빨리 해결해야 될, 그거는 유신견을 버리는 것, 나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여기는 그 생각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이게 가장 급한 일이다. 아니요, 저는 전역하는 게 가장 급한 일인데요. <laughs> 아니요, 나는 진급하는 게 가장 급한 일인데요. 아니요, 나는 빨리 취직하는 게 급한 일인데요. 아니, 나는 빨리 돈 버는 게 급한 일인데요. 각자 급한 일들이 엄청 많죠. 그런데 그런데 그런 일들은 우리가 세간에서 이루, 이루고자 하는 그런 일들은 끝내 허물어지고 말아버릴, 끝내 이 손아귀에서 다 빠져나가 버리는, 내가 모래를 손에 쥐고 있으면 모래, 손에서 모래알들이 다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버리잖아요. 어, 그런 것들일 뿐인 것이다. 시간은 쏜 화살과 같아가지고 정말 쏜살같이 어, 유수와 같이 흘러가 버리는 게 시간이어서 그런 방금 세속적인 것들을 다 이루는 동안에 우리들은 위에서 칼이 내 머리에 꽂히는 듯 머리에 붙은 불을, 머리에 지금 불이 붙어 있는 같은 그렇게 급히 해결해야 될 것들을 놓치고 살아버린다. 그러면 끝내 삶이 허망하게 끝나버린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세간사를 살아가더라도 이렇게 법당에 오셔서 이 귀한 시간에 이 법문을 듣는 거는 저렇게 음, 불변하는 내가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런 생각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가르침을 지금 듣기 위해서 와 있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라니까. 음. 요 핵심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세간사를 엮어가면서 혹은 이루고 혹은 이루지 못하고 혹은 얻고 혹은 잃고 하는 그런 과정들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어, 근본에 처해서 움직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야 삶이 허망하지 않게 돼요. 우리가 세간사에서 가장 얻고자 하는 것들, 이루고자 하는 것들, 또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들, 그런 것들을 아무리 성취한다 할지라도 요 유신견을 버리지 못하는 한, 유신견을 버리지 못하는 한 그는 무아의 이치도 모르고 공의 이치도 모르고 무아의 이치도 모르고 공의 이치도 모르기 때문에 끝내 부처님의 경지를, 부처님의 경계를, 부처님의 부처님과 같은 그런 깨달음의 열반의 상태를 끝내 모르고 삶이 허망하게 허물어져 버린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부디 이렇게 귀한 시간에 법당에 오셨는데 부처님의 위없는 가르침, 정말 인류가 고안해낸 게 아니고 요 인류가 있어 온 이래로 있는 그 진리를 밝혔던 그 진리를 반드시 여러분들도 깨달아서 부처님과 같은 해탈의 자유와 열반의 안온한 땅에 빨리 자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늘 평안하고 안온하길 축원드립니다.